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로 간 이유가 있죠. 자, 창세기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창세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첫 번째는 천지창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족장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 나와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렇게 네 명의 족장들을 중심으로 창세기 후반부가 진행이 되는데, 자, 마지막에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칠 년 풍년이 있은 후에 칠 년 흉년이 듭니다. 자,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로 있을 때 이 바로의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죠. 칠 년 동안 풍년이 있다가 칠 년 동안 대흉년이 있을 것이다. 이 요셉이 바로의 꿈 해석을 하고 바로 총리로 등용되고 긴급 정책을 펼칩니다. 칠 년 동안 국고성을 갖다가 창고를 열어서 곡식을 계속 걷어들여요. 그리고 흉년이 시작되었을 때 일 년이 지나니까 주변 나라들이 전부 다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이 흉년 이 년째에 이 야곱의 가족들이 요셉을 극적으로 만나게 되고 이제 그 이주를 하게 되죠. 고센 땅으로 이주를 하게 돼요. 자, 그리고 창세기 마지막 오십 장에서부터 출애굽기 일 장의 사이는 약 사백삼십 년의 시간입니다. 법대로 하면 나일강가에 던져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아이가 여기 이 절을 보니까 그, 그 여자가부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자, 남자는 잘생기고 봐야 돼. 자, 이거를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 그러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 잘생김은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외형적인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아이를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는 거야. 우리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만한 그 가능성이 보였다는 겁니다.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는 그냥 범상치 않은 애예요. 물론 사랑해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히어로처럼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히어로. 우리 백성들의 이 슬픈 삶을 인도해낼 만한 이런 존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믿음으로 이제 이 요게벳은 아이를 숨깁니다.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이라고 나온 거는 오늘날의 그 콜타를 말해요. 석탄이나 석유의 이 부산물로서 이 석탄 같은 경우도 고온 처리하면 끈적한 그 진액이 나오는데 아스팔트의 재료입니다. 석, 석유를 태워, 태워서 나온 찌꺼기이거나 아니면 석탄에서 뽑아내는 이 콜탈이라는 원료는 오늘날 아스팔트 할 때 그 끈적한 아스콘이라는 거 있죠. 까만색. 자, 요런 류의 콜타를 성경에서는 역청으로 기록을 하였고, 갈대 상자를 갖다 꿰고 이 사이를 나무 진으로 메꾸고 이제는 이 콜탈로 방수 처리를 합니다.
요게벳이 이렇게 갈대상자에 아이를 실어다가 방수 처리를 하고 떠내려 보내는 것은 한편으로 어떤 소망이 있냐면 이렇게 아이가 떠내려가면 누군가가 건져줄 거라는 소망이 있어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참 재미있는 단어가 이 갈대상자라는 단어입니다. 갈대상자. 자, 히브리어로 따라합시다. 테바. 자, 이 테바라 그러는데 성경 전체에서 딱 두 군데만 쓰여요. 두 개만 표현하고 있습니다. 테바라는 단어는 일상적으로 쓰이는 단어가 아니라 딱 두 번 쓰여요. 어떤 때 쓰이냐면 창세기 육 장에서 구 장까지 나오는 노아의 방주를 이야기할 때 테바라는 단어 씁니다. 그 영어로는 아크라 그러죠. 참 재밌어요. 영어로도 아크를 번역한 게 언약궤를 또 영어로 아크라 그럽니다. 그 언약궤 담는 그 박스 있죠. 요 법궤를 아크라 그러고 방주를 아크라 그래서 저는 이 영어 성경만 볼 때 어, 이 단어가 요 똑같은 개념이구나 했는데 히브리어 성경을 보니까 완전 달라요. 방주를 말하는 테바는 모세를 실려 보낼 때 그 갈대 상자를 테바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즉 이 테바는 어떤 거냐면 노아 시대에서는 지구의 생명체를 살린 방주였고 하나님을 따르는 전부 다 죄악이 극도로 패역하여서 인류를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본 노아의 여덟 식구를 살렸던 그 방주가 테바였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 내가 나일강에 몸을 실려서 흔들흔들 떠내려가지만 이 생명을 갖다 붙잡고 계시는 모세의 생명을 건지시는 하나님의 그 도구를 테바라는 단어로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삼동교회가 오늘날 이런 테바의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건지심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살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진 상황, 이 상황 속에서 모세의 사건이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산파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흥왕케 하셨다 그러고, 아브람과 요게벳도 뭐 아이를 보고 하나님을 향한 그 가능성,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건질 수 있는 지도자의 가능성을 보고 믿음으로 살았을 때 이 아이는 죽어야 되지만 바로 공주 직속의 유모가 되어서 모세를 건지기, 살, 키우기 시작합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내 삶이 어디로 갈지 죽음 직전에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붙드심과 건지심을 통해서 죽어야 될 아이가 애굽의 왕자로 자라게 됩니다. 모세의 삶은 완전히 역전이 되었어요. 야, 그래도 주인공이 이길 거야. 성공할 거야. 저 주인공이 성공할 거야. 저 악당을 반드시 응징할 거야. 저 주인공이 해낼 거야. 이런 믿음 가운데 봅니다. 그리고 영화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이기게 하실 거야. 반드시 나를 인도하실 거야. 나를 축복해 주실 거야. 이 믿음 가운데 해피엔딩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자, 이 우리 이 삶 가운데 이번 주에는 좀 테바라는 단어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 카카오톡 프로필에 상태 메시지에 테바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테바를 생각하면서 삶에 위태할 때마다 나는 이 테바 가운데 있는 삶이다. 어디로 갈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테바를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은 이 테바를 건져주시고 반드시 역전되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다는 믿음 가운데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삼동교회가 되길 원합니다.